안녕하세요. 부자노트입니다. 오늘은 성수랑 반포가 초고층을 거부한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 볼 건데요. 빠르게 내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가 된 기사인데요. 한번 읽어보면 70층 마천루 싫어요. 초고층 재건축 거부한 한강변 알짜 아파트라는 기사인데요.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사례가 나오는데, 첫 번째 사례는 성수 1지구. 그래서 저희 투자자분들이랑 좀 관심이 많은 이제 한남이랑 성수, 서울 탑2 재개발 현장 중에 하나죠. 그래서 성수 전략정비구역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1지구 사례가 하나 나오고, 또 하나로는 반포주공 1단지 1, 2, 4주구, 여기 두 가지 사례를 들어서 이 기사는 이제 초고층을 거부하고 있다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보시죠. 성수 1지구는 70층 재건축이 가능하도록 허가를 했지만 요번에 총회를 했거든요. 이쪽 사업장도 투표에서 이제 1026명 중에 51% 간당간당 하긴 했는데, 그래서 51%가 50층 미만 준초고층의 표를 던져서 50층 이상 47%에 앞섰다. 그래서 50층 미만 준초고층으로 간다, 이런 내용이고, 또 하나로는 반포 1단지는 이제 원래는 기존에 35층 높이로 이제 허가를 받았는데, 이제 시장님이 바뀌고 35층 한강변 35층 룰이 폐지되다 보니까, 조합 중에서도 일부 조합원 분께서 이제 설계를 바꾸고 50층이나 그 이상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제 여기서도 총회에서 기존 설계 그대로 빠르게 가자 이런 내용이 있어서 그대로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근거를 든 내용이 공사비가 늘어나고 실익이 크지 않고 착공 입주 시기도 늦춰질 수 있다, 이런 이유를 들어서 이제 초고층이 아닌 기존의 35층, 성수 1지구는 기존의 이제 50층 미만으로 선정했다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요약해서 보자면 이제 두 곳 다 이제 어떻게 보면 서울의 한강변에 되게 알짜 사업장이잖아요. 근데도 이제 70층이나 50층 이렇게 고층이 아니라 이제 기존 안대로 50층, 35층 그대로 가기로 했다. 원인은 두 가지예요. 이제 시공비, 요즘 시공비가 많이 올랐잖아요. 이런 시공비랑 하나는 공사 기간, 요 두 가지가 이제 핵심 이유로 돼서 이제 초고층을 안 했다는 내용인데, 제가 알기로도 공사 기간도 영향을 많이 줄 거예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현재는 가장 많이 층수로 짓는 게 이제 20층에서 30층 사이잖아요. 그런 아파트 현장을 지을 때 보통 2년에서 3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이제 요즘은 좀 더 기타 이런 것들이 강화되다 보니까 한 3년, 안정적으로 3년 정도 버는 경향이 있는데, 이게 만약에 40층에서 50층 그 정도 사이만 돼도 이게 4년에서 빠르면 진짜 4년이고 5년 좀 더 걸릴 거예요. 5년에서 좀 더 걸릴 예정인데, 이것만 해도 거의 2년, 거의 배 이상 늘어나잖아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또 70층으로 간다. 70층으로 가면 진짜 6년에서 7년 이상도 잡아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공사 비용도 이제 배로 올라가는데 이제 기간도 배로 올라가다 보니까, 그리고 그 늘어난 세대수를 분양해도 이 시공비만큼 그렇게 훨씬 뛰어넘을 만큼 수익이 큰 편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그대로 가겠다라고 조합해서 이제 했다는 기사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이제 거절을 했다는 기사인데, 그럼 두 현장은 어쨌든 준공이 되면 서울의 좀 주택의 흐름을 이끌 단지, 핵심 알짜 단지들이기 때문에 한번 입지 한번 보고 넘어가시죠. 먼저 성수 전략정비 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성수동이에요. 성수동이 이제 한동안 엄청 핫했잖아요. 지금도 핫하긴 하지만, 그래서 성수동이 핫한 이유는 이제 서울숲이라는 이제 국가에서 관리해주는 대규모 이제 공원도 있고, 그리고 강남 접근성도 매우 뛰어나고, 우리 성수대교나 이제 영동대교만 건너도 바로 갈 수 있다 보니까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이런 뒤쪽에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많이 생기면서 이제 스타트업들이 많이 이주를 했죠. 그래서 일자리도 있고, 그리고 가보시면 알겠지만 제일 핫한 상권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성수동 카페거리도 있고, 아틀리에 상권도 있고, 그래서 일자리, 상권, 그리고 강남 접근성 이제 모두 뛰어난 입지다 보니까 인기를 받고 있는데, 거기서도 전략정비구역은 50층 고층에다가 이제 한강변, 한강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나중에 준공이 되면 좀 재개발 시장, 주택 시장에 거의 판도를 바꾸지 않을까, 그런 입지라고 저는 보거든요. 또 확대해서 보면은 이제 왼쪽부터 이제 기존의 트리마제가 있는 곳부터 시작해서 1지구, 2지구, 3지구, 4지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 4지구 중에 가장 속도가 빠르다는 1지구가 이제 설계가 나면서 총회에서 이제 이런 투표를 했다는 얘기거든요. 네, 요게 이제 기존에 확정된 조감도를 가져온 건데, 이제 이거는 50층 기준으로 이제 조감도가 나온 겁니다. 그래서 50층으로 나왔고, 또 한 가지 좀 볼 점은 이제 요거죠. 강변북로 덮개공원이라고 하는데, 좀 한동안은 이제 사업성이 좋은 앞으로의 재개발, 한강변 재개발들은 요런 게 좀 트렌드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 말씀드린 반포 1지구도 이제 덮개공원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올림픽대로랑 강변북로가 이제 한강 접근성을 좀 낮추다 보니까 요런 걸 좀 개선하는 방식이 이제 덮개공원을 많이 채택하고 있는데, 이런 방식이 좀 트렌드가 되지 않을까 생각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파트를 지으면서 이제 덮개공원을 만들고, 그래서 한강까지 이제 쭉 이동할 수 있는 통로를 구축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는 사업장이다. 그래서 만약에 준공이 되면 엄청 큰 방향을 일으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1지구가 이 조감도대로 50층으로 가겠다, 이렇게 기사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리고 반포 1지구를 한번 보면 이제 기존의 구반포, 그 다음에 이제 신반포 중에서도 이제 구반포에 위치해 있고, 이제 구반포역 앞에 이렇게 반포 주공 1단지를 이제 재건축하는 거죠. 그래서 이쪽은 대규모로 들어간다. 그리고 확대해서 보면은 유명한 단지 중 하나죠. 아크로 리버파크, 이제 서쪽에 이제 펜스가 쳐져 있는데 그쪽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유명해진 거는 이제 그거죠. 조감도가 이제 공개됐고, 이제 현대건설에서 이제 제시한 조감도가 너무 좋게 나오고 커뮤니티 시설도 진짜 기존에 보지 못한 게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제 이슈가 됐는데, 이렇게 35층으로 쭉 한강변을 따라 짓고, 이제 큰 문주 같은 이렇게 특색 있는 동도 짓고, 이게 요트 모양을 상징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건물들을 짓죠. 그래서 한강변에서 봤을 때 뭔가 디자인적으로 뛰어나다, 이런 랜드마크 단지를 짓는다고 해서 이제 한동안 핫했었는데, 이런 것들도 있죠. 이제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키즈 레고랜드, 오페라하우스가 들어가죠. 그리고 인도어 코트, 테니스 코트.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뭐 아이스링크장, 뭐 실내 식물원 엄청 많은 것들이 들어가겠다고 이제 제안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슈가 된 단지이고, 만약에 조성이 되면 진짜 아까 성수 1지구도 그렇지만 진짜 큰 방향을 일으킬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산가 분들이 좀 선호하는 주거지 중에 하나가 무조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되는 단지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 이제 결론을 보면, 이제 이런 알짜 사업장 진짜 아까 조감도나 이런 거 봤을 커뮤니티 이런 거 봤을 때도 딱 봐도 이제 저희도 알잖아요. 되게 좋은 단지가 될 거라는 거. 근데 그런 알짜 사업장, 그리고 여기는 아마 일반 분양가를 좀 많이 높여도 분양이 될 거예요. 그만큼 이제 알짜 사업장인데도 초고층을 포기했다. 이런 상황인데, 한편으로는 저는 이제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생각하는 게, 이제 정부나 이제 서울시나 이제 다 이런 규제를 완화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1기 신도시에 대해서 사람들이 조금 기대하고, 1기 신도시뿐만 아니라 이제 기타 뭐 노후계획 도시 특별법이 나오면서 그런 것들도 이제 용적률을 상향해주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초고층을 기대하고 있어요. 뭐 일반적으로 뭐 40층에서 50층 얘기하지만 상권, 뭐 지하철역이 가까운 곳은 뭐 70층도 얘기하면서 기대감이 많이 있는데, 오히려 서울에서 진짜 분양가를 높여도 분양될 수 있는 단지들은 포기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런 게 아이러니한 상황이 아닌가. 그래서 저는 저번에 이제 1기 신도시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내용을 얘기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앞으로 용적률이 뭐 400%에서 500% 정도까지는 뭔가 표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간편하게 이제 층수로 얘기하면 40층, 40층에서 높으면 이제 50층까지 요 정도 수준이 이제 평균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런 용적률 상향을 뭐 1기 신도시나 노후계획 도시 특별법에 해당하는 도시들만 주진 않을 거기 때문에 요런 층수들이 좀 보편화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과거에 엄청 옛날에 주공 아파트를 지을 때 뭐 5층에서 그 다음에 이제 10층 중반대, 뭐 15층 내외로 이제 요런 단지가 이제 대세가 됐다면, 그 다음에 저희가 지워졌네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한 20에서 30층 정도 아파트가 표준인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 재개발하는 단지들이나 재건축하는 단지들을 보면은 그래도 한 40층 내외로는 이제 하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근래에는 이제 20, 30층대에서 이제 좀 더 조금 사업성이 나오는 곳들은 40층이 이제 표준이 되는 시대가 될 거고, 근데 이제 여기서 진짜 일부 단지만 뭐 용산의 한강맨션이라든지 뭐 이런 단지들만 이제 한 뭐 60층, 70층을 얘기할 거고, 저는 40층 정도까지는 표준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규제가 다 완화되기 때문에 저는 항상 양극화가 올 수 있다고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제 정부, 서울시나 정부에서 이제 초고층 규제를 완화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실현되기 어렵다. 이제 그런 사업성이 많이 나오는 알짜 사업장들도 포기하고 있는 가운데 뭐 1기 신도시나 뭐 기타 사업장들이 할 수 있을지 진짜 의문이거든요. 그래서 현실화되기 매우 어렵고, 그리고 어쨌든 일부 용적률을 상향해주는 것은 이제 트렌드가 될 거기 때문에 저는 이 시점이 또 다시 한번 이제 근본적으로 저희가 부동산 투자할 때 좀 근본이라고 핵심이라고 얘기하는 게 이제 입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뭐 용적률 상향이다, 초고층이다 이런 이슈에 너무 이제 집중하는 게 아니라 다시 이제 근본적인 핵심인 입지에 다시 초점을 맞춰서 저희가 투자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 간단하게 이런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다방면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생각해 보시고 이제 너무 조금 호재나 뭐 초고층 너무 이런 이슈에 이제 매몰되지 않고, 저희가 이제 근본적으로 항상 이제 공부하는 이유가 부동산 입지를 보려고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런 게 다 트렌드가 되고 규제 완화가 되면 이제 양극화가 될 거니까 조금 더 입지가 좋은 곳으로 집중을 다시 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